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사무엘상 2장 11절에서 21절, 제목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는 사무엘입니다. 엘가나와 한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 사무엘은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겼습니다. 사무엘은 어릴 때부터 성막에서 여호와를 섬기는 것을 보면서 자라났고, 이는 이후 자신이 제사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배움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반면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들은 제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영적으로 무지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았고 그분께 순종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악행을 일삼았습니다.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합니다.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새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제사 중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는 번제, 속죄제, 속건제, 화목제가 있습니다. 그중 번제는 가죽만이 제사장에게로 돌아갔고 제물은 태웠습니다. 그리고 속죄제의 경우는 제사장이 범죄했을 때와 온 회중이 범죄했을 때를 제외한 속죄제의 제물은 제사장에게 돌아갔고 속건제의 제물은 제사장에게 돌아갔습니다. 화목제의 경우에는 가슴과 오른편 뒷다리가 제사장에게로 돌아갔고 나머지 부위는 화목제를 드린 사람이 가족들과 친척 등과 함께 나누어 먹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의 두 아들은 율법의 규정에 의해 취해서는 안 되는 고기도 취했던 겁니다. 이는 제사장직 사명을 망각했을 뿐만 아니라 제사를 통해 자신의 사욕을 채웠음을 보여줍니다. 심지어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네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것을 원하신다고 했습니다. 기름을 태우기 전이라는 말은 제사를 드리기 전이라는 말입니다. 곧 하나님께 제물이 드려지기도 전에 자신이 먼저 제물을 취한 겁니다. 기름은 모두 태워서 하나님께 향기로운 냄새로 드려야 했는데 이것마저 하지 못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제물을 가져온 자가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고 하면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고 폭력을 행사하는 것까지 불사했습니다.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습니다. 어릴 때부터 일반 제사장들이 입는 세마포로 만든 흰색 에봇을 입고 성소에서 봉사했습니다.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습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자신의 아들로 여겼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성소에서 봉사하는 하나님의 일꾼으로 인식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사무엘을 위했습니다. 엘리는 성소에서 섬기는 사무엘과 매년 제사를 드리러 오며 또 작은 겉옷을 지어오는 엘가나와 한나의 모습을 지켜보았습니다. 엘가나와 그의 아내 한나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올 때 엘리가 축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부부는 엘리 제사장의 축복을 받고 자기 집으로 돌아갔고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셔서 그로 하여금 임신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습니다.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났습니다.